만화 갓 타워 디펜스 2 해보겠습니다. 갑시다. 아, 제발 운이 좋길. 제발 운이 좋길. 시작이 안 좋아. 시작이 안 좋은 건 시작부터 삐걱거려요. <laughs> 하하하, 이분 합치는 게 더 낫지 않나? 나보다 더 안 좋네. 야, 근데 전부 다 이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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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전부 다 스플래시 하나 달고 시작하네. 난 두 개요. 스플래시 두 개 달았고요. 작게 하겠다. 고민 중이야. 지금 뱅을 합칠지 말지. 이 뱅갈라스를 합쳐야 할지 말아야 할지 진짜 고민 중인데 어떡할까? 합치는 게 맞겠지? 아니, 맞지 않아, 합치는 게. 아, 이분은 초반 스타트가 너무 좋다. 2레벨이 쓰레기가 안 나왔네. 초반 운만 좋으면 참 좋을 텐데. Probe 지금 간 사람 아직 없어요. 갈 수가 없긴 해, 상황이. 가면 조져. 가면 조지는 상황이 지금 어느 정도 보이기 때문에. 아, 지금 probe 가야 하는데. 한 턴 모아서. 아, 지금 probe 갔어야 했는데 조졌다. 타이밍이 너무 구렸다. 이거 왜 이렇게 나오냐, 근데 유닛이. 유닛 나오는. 아, 지금 probe 가는 타이밍인데. 아, 내가 너무 늦었다. 아, 근데 이제라도 가야겠다. 아, 지금이라도 가야 해. 일단 무조건 첫 probe는 빨리 띄우는 게 좋아. 가스가 아예 안 들어오는 거랑 조금씩이라도 들어오는 거랑 차이 엄청나니까. 나 첫 probe라도 무조건 돌 뽑아야 해.
지금 미션 아무것도 안 깨지네요. 아무것도. 저글링도 medic 2마리 필요한데 medic 자체가 없고요. Marine 둘, dark 하나, dark 한 마리 있으면 미션 깨지고, 뱅갈라스 둘, 뱅갈라스 하나만 있으면 미션 깨지고, 히드라 3, zealot 하나, zealot 뛰는데 히드라 2마리가 더 필요하고. 갈 길이 먼데? Marine 3. 야, 지금 근데 너무 약하긴 하다. 야, 너무 약해. 매우 약해. 진짜 개 늦게 잡아. 개 못 잡는다 지금. Medic 딱 써주자. 자, 합칠 수가 없네요. 미션 때문에. 저글링 한 마리만 필요하잖아. 울트라 오히려 좋아. 아, 위치가. 아, 초장부터 초살 전략 좋아. 초살. 초장부터 죽여버리는 전략 좋아. 파랑님 또 probe. 너무 다이소인데 2레벨? 이제 2렙 돌릴게요. 2렙 잡으니까. 와, 조졌다. 3레벨 이게 떠버리네. 어이구야, 이거 어떡하냐? 어이구야. 3레벨, 아, 근데 위치는 좋다. 위치는, 아, 여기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무튼 위치는 쓸만해. 만족한다. Probe나 갑시다. 3레벨 하나 띄우고 가자. 뭐가 됐든 3레벨이야, 그래도. 아, 맞겠지. 에이씨. 맞겠지. Kill 보상은 몇 kill마다 주는 거지? 20kill마다 주는 거랑 100kill 보상 이런 거 있는 건가? Probe도 느낌 늦다. 드디어.
히드라 3 zealot 하나. 히드라랑 zealot 아까부터 안 뜨고 있어서 상관없어. 애초에 나랑 연이 없는 것들이라. 그렇지, 히드라 하나만 더. 어사돈 3개 모으는 미션 있네. 잠시만, 지금 2, 1. Probe 하나 더 가야겠다, 빨리. 업그레이드 빨리 땡겨가지고 그 보스 빨리 높은 거 깨야겠다. 선두 3. 3 probe. 느긋합니다. 느긋해요. 스플로 앞에서 양념 친 거 최대한 얘네가 빨아먹어야 해. 벵갈라스 미션 깼잖아. Dragoon 오히려 안 좋아. 자, 여기 라인 뚫리는 순간 진다. 여기 가는 순간 져. 이러면 한 마리 남았다. 이러면 하나. 어사돈 하나. 잠시만요. 라인아돈 하나. 3레벨 하나 어사돈. 어차피 3레벨 어사돈 없기 때문에 이거는 노릴 필요가 없다. 이거 그리고 한 두세 번만 더 만들어보고 3레벨, 아 2레벨 어사돈 안 뜨면 얘네 조합해야겠다 그냥. 저글링 없죠. 갱 없죠. 공속 20인데 왜 이렇게 약해 보일까? 20인데. 20이면 꽤 높은데 왜 이렇게 낮아 보일까요? 조졌어요. 3레벨이 지금 하나도 안 겹쳐요. 느낌 쎄하죠?
느낌이 너무 세요, 지금. 느낌 개쎄합니다. 어떡하냐? 느낌이 너무 쎄한데? 아칸 나오지 않았으면 여기다 지었지. 됐어. 와, 너무 세요. 4개 만들었는데 4개도 안 겹쳐. 좀 큰일이야, 이건. 이건 좀 큰일. This is 큰일. 이건 좀 큰데? 나도 이제 3레벨 떴다. 그래도 세 번째 것도 3단계 부스 돌려야겠다. 그래도 3렙 3개인데. 3, 3, 2. 고스트 없죠? 카카루? 445. 아, 지금 probe 한 5마리만 돼도 너무 양반인데. probe가 안 뜨네. 자, 얘는 잡지. 그래, 스피드 형이 보스 하나만큼은 기똥차게 잘 잡으니까. 문제는 라인인데. 와, 큰일났다. 이거 3레벨 다이소 깰 수도 있겠는데? 왜 이렇게 나오지? 3렙 다이소도 깰 수도 있겠다. 잘하면. 깨면 좋은 게 아니긴. 야, 이거 왜 이렇게 나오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가 다 안 겹치네. 잠깐만. 테란 둘, 토스 둘, 저그 둘. 이거 뭐냐. 라인아도만 나오면은 3렙 다이소 깨지는 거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나오냐, 유닛이? 에반데? 그리고 테란이랑 플토 저그 이것도 깰 수 있어, 3개. 왜 이렇게 나왔지? 하템 나오면은, 하템이랑 질럿 나오면은, 하템 있네? 질럿 하나만 있으면 나 토스 미션 꽤 클리어네. 탱크 사거리 진짜 짧다. 여기 있는 거 못 때리네. 답답하네. 플토 미션 깼죠. 근데 아까보단 낫다. 아까는 33라운드까지 질럿 1레벨 질럿 한 마리가 안 나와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암 걸려서. 아, 그래, 다행이다. 이제라도 떠줬네.
Probe 4마리, 5마리. 이분은 초반 카카루로 잘 뽑았네, 뽕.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Defiler? 히드라 저글링 있으면 저거 깨죠? 근데 이렇게 뜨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좋아. 이러면 안 좋은데? 이러면 내가 상위 등급을 못 뛰어. 겹치는 게 하나도 없어서. 미션 깨지는 건 좋은데 그것 말고는 다 안 좋은데 이러면? 이러면 안 되는데.
Not enough minerals.
어잉? 여기서 라인하돈 뜨면 3렙 미션 깨지는데 안 뜨겠지? 에이, 설마. 오, 다행이다. 다행인가? 좋아해야 하나 이게 슬퍼해야 하냐? 이걸 뭐 어떻게 해야 하냐 감정이.
Not enough minerals.
아, 근데 울트라 다시 뽑아야 하네. 저그 미션 깰라면. 아, 나 근데 유닛이 꽉 찼다. 안 겹쳐서 내가 조합하고 싶어서 못 조합해. 라인하돈만 있으면은 딱 다 되는데, 라인하돈 있으면은 3렙 다 해서 깨지면서 동물 미션 깨지면서 다 되는데. 슬슬 뭐야 이건 왜 이래? 쟤 왜 저래?
Insufficient Vespene gas.
Probe 갈게요.
Not enough minerals.
얜 왜 이래?
Enough minerals.
왜 저래? 무섭게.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무섭네. 얘 왜 이래?
Not enough minerals.
Probe 빨리 째야 해 지금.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나 무슨 splash 유닛에 씌었나? 아까부터.
Not enough minerals.
어이구야. full 유닛만 주구장창 나오네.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근데 이렇게 하는데도 더럽게 안 겹친다. 어떻게 이렇게 안 겹치지, 유닛이? 어떻게? 이렇게 안 겹치기 쉽지 않은데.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지랄을 해라. 첫 4렙이 나 너무 스피드랑 어걸 오업했는데 지랄을 하세요. 유닛 뜨는 꼬라지 봐. 어떻게 이렇게 사악하게 뜨냐? 1도 안 겹치. Probe 지금 4마리지 나 이제. 이제 4마리야. 조졌어 이거 진짜. 테란 미션 깬 건 thank you긴 해. 와, 뚫리는 거 보소. 울트라, 디파, 저글링 히드라. 방금 뮤탈 조합했잖아. 나는 한 끗이 뭔가 자꾸 안 맞네, 아다리가. 조합하면 뜨네.
Insufficient Vespene gas.
뭐지 이거? 얘 사거리 짧아서 여기 안 닿는데. 어, 닿네? 죄송합니다. 닿네요.
Insufficient Vespene gas.
근데 뚫린다고? 4렙 2개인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Not enough minerals.
7업짜리 4레벨 2개인데 밀리는 거는 조금 그렇죠?
Not enough minerals.
나 언제 8마리 뚫렸냐? 아, 진짜 안 좋다. 캐리어가 여기 이 자리에 있는 것도 마음에 안 들어 죽겠네, 진짜. 아, 진짜. 웃긴 게 라이나돈 아직까지도 안 떠. 라이나돈 아직까지 안 뜨네. 3레벨 동물. 47라운드인데? 한 번은 뜰 줄 알았는데 안 뜨네. 너가 뜨네. 곰돌이. 야, 밀리는 것 봐. 이거 스피드형은 진짜 라인에 안 좋다. 조합을 못하니까 답답해. 조합. 오, 오히려 좋아.
Insufficient Vespene gas.
스피드 3개야.
Insufficient Vespene gas.
근데 밀리네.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근데 밀린다고?
Insufficient Vespene gas.
스피드 4렙 2개에다 저렇게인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빨리, 아이씨, 미션이고 뭐고 지금.
8업. 아, 또 밀리네. 돌아버리겠네. 근데 밀려. 이제 이거 돌려도 되겠다. 4단계. 야, 이걸 왜 못 잡냐. 너 딜 700이야. 방당 700인데 이거를 못 잡는다고? 공속 25인데? 이건 아니지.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probe가 너무 늦는다.
Not enough minerals.
이분도 미션 깬다고 조합 안 하고 있네요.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스피드 형만 계속 뜨면 좋겠다.
Insufficient gas.
스피드 9업. 제발. 흘리지 말아줘. 없잖아. 아, 뮤탈이 이제 뜨네. 울트라 없으면 뮤탈이 뜨고, 뮤탈 없으면 울트라가 뜨고, 이건 장난치는 것 같네, 누가. 꼭. 아, 나 진짜 운 좋았으면 3렙 다이소도 깨고, 저그도 깨고, 동물도 깨고 하는 건데, 운이 없죠. probe도 한 지금 8마리면 좋을 텐데, 절대 그럴 일 없죠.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보스는 기똥차게 잘 잡는다. 보스는 다른 건 모르겠고.
Insufficient
얘 있지 않나?
Insufficient Vespene gas.
오히려 좋아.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오히려 괜찮아. 오히려 잘 떴어. 근데 10마리 놓친 게 좀 크다, 나. 10마리나 놓쳤네. 근데 다행이다. 캐리어 안 겹쳤으면 이거 만들지도 못했어. 바로 끔살 당할 뻔했어. 보스도 없어. 35,000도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타이밍 안 맞으면 못 잡을 듯. 지금 나 probe 한 10마리 돌리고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나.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이제 뜨냐, 이놈아. 이제 떠, 이제? 어? 이제야 뜨는 거야? 내가 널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 넌 참 빨리도 뜨는구나.
Insufficient Vespene gas.
대가리 콩 때려버리고 싶네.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메리. 울트라. 디파. 히드라 저글링. 좋아.
Insufficient Vespene gas.
아, 히드라 저글링 일단 노려. 이거 돌려도 되겠다. 얘 뭐냐, 5단계. 근데 나 60 나오는데 벌써? 없죠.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어?
Insufficient Vespene gas.
오씨.
Insufficient Vespene gas.
뭐야? 나 왜 죽었어? 아, 클리어야? 어, 깼다. 4레벨 6기라고요? 나 4레벨 6기? 아, 캐리어까지 합쳐서? 아닌데? 하나, 둘, 셋. 4레벨 2개인데? 뭐지? 아무튼, 깼다! 끝!